루인 있나 좀 봐주세요.
야, 뒤에 남자들 좀 닥치라고 해라.
어,
<laughs>
핑 봐. 아, 진짜. 어,
준구다, 씨발. 준구 선착장 지나서 큰 배 쪽으로 간다.
루인 있어?
큰 배 주변에 있어.
루인 있는데 루인이 안 걸리는데? 밥줄 세 개인데 왜 안 걸리지?
미안합니다, 준구님. 여기 인성질이 팥집 간다.
루인이 있는데 그 파지직 하는 게 안 걸린다?
그러면 벗어난 거 아니야, 루인. 이상한데?
아니, 아니야. 밥줄 세 개야. 그리고 그 빨갛게 뜨긴 떠. 어, 뜬다. 그 수리를 누르고 1초 뒤에 잡아.
루인 여기 있잖아. 저번에 알려준 곳.
아, 그래?
아, 저기 좀 알아줘. 이씨. 선배 앞에 저번에 알려준 곳 있잖아. 남들 너 걸렸을 때 여기 옆에 있었다고 했잖아.
너 방금 지나간 거? 애들 왜 다 거기 있냐?
내가 쫓기고 있었는데 얘가 일로 와. 살았어?
아니. 아, 핑 너무 튀어. 터졌어, 터졌어. 너 이거 아오지가?
아,
아, 이거는 깰 수 있겠다. 네, 준구. 야, 뭐야. 너가 아니구나. 내가 살리러 가볼까? 아니다.
아니, 아니.
혼자서 들어간다.
저 오지겠어.
혼자도 한 거 아니지? 아, 야, 이거
아, 렉 오지게 걸린다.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뭐야. 살렸어.
저격을 시간이 걸려?
한 명 뭐해? 쫓기는 애랑 이거 돌리고 있는 애 빼고.
저 가만히 있는 게 너야?
아니, 나 발전기 돌리고 있어.
이 새끼 뭐야, 도대체? 쟤 한 대 한 명.
어? 아닌데? 돌아갔는데? 아닌가?
방금 그거 너가 돌린 거 아니야?
어, 방금 내가 돌렸는데 뭐지? 나 방금 그 발전기 돌아가는 철가방 하는 소리 있잖아. 그게 두 번 들렸어. 두 개 다 돌아간 줄 알았네.
너가 돌린 게 끝이야. 쟤 한 명 잠수 탔어, 지금.
그렇네. 그 발전기 숫자 보니까 하나.
너 쫓겨?
아니, 안 쳤어. 쟤 나 못 봤어.
아니, 나한테 돌아와.
응, 응.
너 싫어해. 아, 쟤 못 나왔다. 야, 아웃 들어왔네.
이거 계속 반복이네. 쟤 다친 채로 들어갔어?
음. 근데 그것도 있고, 아마. 그냥
이거 쟤 나오면 내가 한번 가볼게. 내가 시계가 아니거든? 너 어디 있어?
아니야, 너 그냥 발전기 돌려줘. 너밖에 돌리는 애 없어. 지금 한 명 아예 잠수라니까? 안 움직여. 처음 리스폰된 그 상태 그대로 계속 가만히 있어.
야,
그래, 쟤, 저 까마귀 떠가지고 위치에 알림 가서,
너 살리러 갔어, 지금?
저건 버려, 그냥. 저 새끼 버려.
아, 지금.
응,
나 저거 살려서 점수라도 먹어.
응,
나 쫓겨.
응. 맵에 판자는 많거든?
아, 핑 튀어, 씨발. 아, 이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아, 이거 죽는다.
그냥 마음 놓고 해, 이거 어차피 딴 언덕 위에서 떨어져.
쟤도 핑이 튀나 보다.
음.
어, 뭐야. <laughs> 언제 여기까지 왔냐? 뭐야, 이거 뭐야? 너 앞에 너야? 나 칼집 없는데?
아, 뭐야. 와.
앞에 안 보고 있어서.
때리면서 고개 옆으로 돌아간 거야. 씨. 같은 게임.
이거, 이거,
다른 열심히 하고.
디코 어디 걸려있는? 나 얘랑 치료받는 중. 저 앞에 있네. 아, 너 마지막이야?
어, 어. 너 아까 돌리던 거 많이 돌렸는데 똑같을 거야. 이건 좀. 이건 망했어. 100개까지 하나? 뭐.
니아가 살리러 간다. 바칠각 못 봤나 보네. 바칠이 바풀이 하나인가 보다.
저거 부시고 왔네.
응, 응. 이거 60%, 이거 70%거든? 이거 돌리면 개구각은 볼 수 있어.
어느 쪽으로 돌려?
토키는데? 뭐야?
이제 니아 쪽으로
방금 살렸던 쪽으로 가고 있네. 아, 니아 죽는다.
어?
아니구나. 이제지? 좋았어. 야, 이거 봐.
나도 이거 하자.
내가 돌리고 나서 1초 있다가 철컹 소리가 나가지고 나는 두 개 돌린 것처럼 들렸네? 발전기 <laughs> 돌렸는데 철컹. 나이스. 그렇게 했구나.
어디?
아이고. 너 앞에 거 돌리고 있어. 방금 켜진 거 앞에.
쟤 마지막 아닐까?
몰라, 그런가? 안 되는데?
쟤 판장가? 저도 안 좋았는데.
아, 죽었는데.
응.
마지막이었나 보다. 준구 방금 걸린 애 뒤쪽으로 뛰어갔다.
응. 선배 쪽으로 왔다. 아, 내가 여기. 아, 못 넘어지고. 어, 아, 뭐야, 이거.
쫓겨?
아직 쫓기진 않는데. 너 보고 찾아봐.
개구 찾으라고?
지금 쫓길걸?
너가 찾는 게 낫지 않을까? 아, 나는 어디 켜놓은 거지?
나 쫓겼어.
발전기 켤까?
개구 찾아봐.
일단, 찾았어, 개구.
아우, 진짜 개.
방금 켜진 데 앞에 있어.
나갈 준비.
나 앉아있는데 보여? 어, 뭐야. 핑이 좀 심하긴 하다.
사보타지 준비 중이야.
아, 그렇네. 공작원 부수기.